뭐지? 에이아 yes. yes. 드디어 <laughs> <laughs> 걷는 폼이 되게 이상하다 자 어? 뭔가 좀더 생겼네 I know I'm going get, uh. to show you some uh, pictures of people that you have come to know. Like. Mm -hmm. But maybe you don't like them as much as you pretend to. Well, this is an exercise in honesty. Tell me which person from each pair you like the most. Take your Kay. time, your answers are important. 샘이 좋아요 어 매트가 불쌍해 매트가 좋아요 게이 아니에요 어 애슐리가 더 좋아요 왼쪽에 있는 애는 무슨 배우? <laughs> 누구 닮았는데 제시카가 좋아요 아아 아, 제시카 아니야 아왜 그래 그래 제시카 와 이거 힘들다 조시하고 에밀리 아 그래 에밀리로 갑시다 어 크리스 마이크 크리스가 더 나은 것 같아 차라리 Who is it that you most dislike? I'm a little Uh Uh full of surprises. I think I'm beginning to understand you far better now. Oh. Um, I'm afraid. Once again we're out of time. Don't be too hard on Joshua. He's been through. He's been through so much. You know that already, don't you? Hold on! There is one individual we're considering as a person of interest. He has an interesting history with the Washington family. Apparently he had warned them against pursuing their construction project in Blackwood Pines and claimed the land was sacred to his forefathers. S. I. S. T. Sister? Ask it whose sister. Josh, it's it's gotta be. Which sister is it then? <laughs> right! Oh my god! Hesh. Hey, 어, 저 표정이 표정이 터진 그러워 표정이. 어우. 와우. 네 번째 챕터. 오, fuck. Jessica! Oh my god. 어, 죽겠다. 자, 위험 감수 합시다. 오 어우, 아, 잘못 눌렀어. 에헤, 어허 아, 채거 어, 이거 야, 좋은데 방수도 되네. 이거 진짜 춥겠다. 와, 다시 가야 되나? 아니겠죠? 제스. 제카제카 자꾸 x 버튼이 헷갈려 갖고. 아, 저기 있죠? 제스! 낮은 포복. 자 뛰어내립시다. 미지 미용... 오케이. 어 잡았다. 저번에 놓쳤는데. 오케이. 점프합시다 점프 아 <laughs> 아프겠지 X 누른다는게 네모를 눌러버렸어 아, X버튼만 자꾸 헷갈리네 미끄러져갑시다

이갔는데안 보였나? 이리 갑시다. 지 밑으로 갔겠죠? 밑으로 밑으로. 제카 아, 이쪽인가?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도와주지 말걸. 제시카 완전이 죽었다. What the fuck. 쏘지 말게요. 안 쏠게요. 갑시다. 제시카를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지? 내가 뭘 잘못했길래 제시카가 죽었지? 어허. 서두릅시다. 어, 다시, 다시, 에이, 처음부터. 아, 살아요? 아, 그래요? 나 기억이 안 나. 내가 한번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 나 아, 잘못 눌렀어. 아, 미안해요. 아, 이게 X하고 네모하고 자꾸 헷갈려. 엑박 패드랑. 아. 제시카 싫어요? 음 그렇군. 하, 잠깐만. 나 집중 좀 할게요. 헷갈려갖고. 엑스 버튼이 제일, 제일 헷갈려 엑스 버튼이 점프 오, 오, 미안해요. 아 p come on, come on, come to Papa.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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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또또 아, 또. 아. 자꾸 헷갈려 버튼이. 안전하게 갑시다. 미안해요. <laughs> 아, 나 이런. 아, 또또또 또, 또. 아. X 잘못 눌렀어. 와, 나 미치겠네. 왜이러지 오늘? 나 오늘 꿈짜리가안 좋았더니만. 게임에서 자꾸 이러네. 네모 아또 이래. 어, 왜 그래? 이거 자동으로 되는 거 없나? <laughs> 아왜 이러지 오늘? X 위가 세모고, 왼쪽이 네모고, 그렇지. 그 다음에 X 아래 오릅시다. 아, 이걸로 세모. 아, 그렇지, 네모. 엑스. 오케이 됐다. 네모 아 잘못 눌렀어 또 아. 어. 네모를 또 세모를 눌러 버렸어. 아 씨, 짜임. 좀 이렇게 불안한 그런 게좀 있어야 또 재밌죠. 음. 응? 일부러 그런 겁니다. <laughs> 그게 마이크 완전 개고생했지. 쏘지 말고. Damn. a m a p 그게 나 때문에 몰골이 말이 아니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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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안돼. 하지마. 너 이제 죽었어. Okay. Take it easy. Not so fast, cowboy. 이게 영상에서 이제 플레이어가 조종하는 아... 조종하는 장면으로 넘어갈 때 약간 어색한 그런 게 있어 어어어! 방금 봤어요? 어, 그냥 가자 방금 무슨 눈이 보였어, 눈이 와... 그쵸, 슬라이딩으로 들어갈 때도 있죠 저도 1회차에서 아마 내 기억에 슬라이딩으로 들어왔던 것 같아. 오, 오, 저기 앞에 사람도 걸어 올라갔죠. 어... 어, 뭐... 어, 안... 아, 찾으러 갑시다. 애슐리. 애쉬. 애쉬. 왼쪽으로 가면 될것 같은데. 어, 오케이. 오호호호. 오호호호. 단서 보면 안 돼. 그냥 갑시다. 애쉬! 나가자. 내려갑시다. 애슐리 갈갈이 뭐예요? 애슐리 아, 아, 아 <laughs> 애슐리 갈갈아그톱니아그못 보신 분들은 좀 있다 보시면 알 거예요. <laughs> 애슐리 갈갈애슐리저그거 <laughs> 갈갈 <laughs> 갈갈 기억하고 계세요. <laughs> 뭔 소린가 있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어아 어, 아이, 에이, 진짜. 아니야, 괜찮아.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조사 안 해. 그냥 갈 거야. 아, 여긴 길이 없네. 무시하고 갑시다. 조사 안 해. 아, 콜라 먹다 쏟았어요? <laughs> 미안해요. 뭔가 튀어나올지도 몰라요, 지금. 상황이 심각해요, 이 동네. 공포 게임이요. 네, 영화 같은 공포 게임이죠. 오! 어, 어, 갑자 아, 진짜. 야, 야, 야. 아. 아, 어, 이거 예상치 못했어, 이거는. 어. 오, <끝> 깜짝이야. 놀렇지 바로 이거니다 여러분. 아까. 에시리, 갈이이안녕하하 여러분, 하하 영화 Joshua 소우의 그 Ashley. 오마주죠. No. 영화 no. 소우의 We're 오마주. 경기를 시작하도록까지. 누군가 한 명을 선택해야 돼요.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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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calm down. It's so all very simple. Christopher, you will find a lever placed directly in front of you. All you have to do is choose. <목소들이 유리한가> 네, 그렇죠. 선택하는 거죠. 나의 선택에 따라 둘 중에 한 명이 죽는 거예요. 오케오오오 This is g o n be okay. u d 리 t s think about this for a minute. You can't let me die. Give me a second. I I I I can't 실리는 내가 좋아하는 여자인데 그렇 조씨를 구합시다. 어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아... 이거 세이브 안되나? 잠깐잠깐잠깐 차차차차차 차차차차 잠깐만 잠깐만 이거 세이브 안되나? 나가게 안되나 이거? 잠깐만 아 잘못 눌렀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잘못 눌렀어 아... 어 됐어 됐어 아 I don't know what to do No, so on, I like... oh! I see. Chosen 아 잘못 눌렀어 미안해요 아나 하고 싶다 이거 아시 하고싶다 okay. 이거 oh. 아. No. 아, 나도 기대하고 있었는데 no. 결말이 어떻게 되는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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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처음부터 못 해요 이거는 세이브가 아 아, 이게 왼쪽, 오른쪽이 헷갈렸어. 내가 아, 확인하고 할 거야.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아, 나는 기대감에 어떻게 될지 궁금해서 그 기대감에 미안해요. we no, watch right in front of us man what are you no, talking about a maniac a man, <laughs> oh my god we got to get out of here i don't understand what happened there's a maniac e was there was a side it was either him or ash and i, I don't know where t h e came right through the r o spilling out n everywhere 네 what? 이거 실제 배우를 모델링해서 oh 게임에 집어넣은 거야 This is insane. We 네, 진짜요. <laughs> 여기 있는 사람들다 실제 배운데요. 어, 한 사람이 이인이역하는것도 있을 거야. 아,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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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나 진짜 바본가 봐. 잘못 선택하고. 삼회차를 유도하는 데이게 아, 아아아아 자, 잊어버리고 그냥 다음으로 진행합시다. 아, 아쉬운 건 잊어버려야 돼. 아, 바보 같았어. 새로운 게또 생겼네. 톱날. 뭔가 하나 한 가지씩 진행이 될 때마다 거기 사용된 아이템들이 저게 생기죠. 샘도 비슷해요. 샘도 조시가 진짜 비슷하긴 한데 그렇지 않아요. I'm trying to help you. And this game you're playing. You understand that it's not good for you, it's not good for anyone. I can't say that you've been very charitable in the way you play. 갑자기야. 갑자기 순간 이동해 버렸어. 뭐야 이거? 당신 때문에 무서워요. 오씨. 당신은 존재하지 않아요. 아, 저 왼쪽에 있는 병좀 치웠으면 좋겠다, 찝찝하게, 아. 지난 이야기. <laughs> here's our one-way ticket to the spirit realm i've just been through enough spooking for one night okay i see a hot bath in my crystal ball so have fun oh, oh, do this. This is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laughs> 나의 발컨으로 몸이 더럽혀진. 확실히 누군지는 몰라요. 이건 끝까지 보시면 알아요. 음... 아, 전부 조시가 았어요 음. 아, 나는 분명히 애슐리 가려고 했는데, 아. 내가 그걸 왜 잘못 봤지? 밑에 분명히 조시 미안해. 이렇게 써있어서 난 그거 선택했거든요? 근데 조시한테 가더라고. 아야. 애슐리 미안해. 나중에 영상 돌려봐야겠다. 내가 잘못 선택했는지. 이게 조시만 선택돼서 갈리는 거 아닌가? 아니겠죠? 뭘 선택하든 조쉬한테 갈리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스토리가 그냥 남자한테 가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나중에 녹화본 한번 돌려봐야겠어. 내가 선택 잘못한 건지 아닌지 여긴 뭐지? 네, yeah, 캐릭터 진짜 실제로 비슷해요. 늑대더라고 사람이 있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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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잠겼어. 잠겼어. 다른 길로 갑시다. 이쪽으로 가면 되나? 저기 뭔가 반짝거리는데. 갑시다. 쪽으로 가야 되나? 내려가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조사 안할 거야. 아무것도 안안할 거야. 이쪽 내려갑시다, 그냥. 열쇠가, 어, 뭔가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들렸죠? 네, 여기 산장이에요, 산장. 친구네 별장에 놀러 온 거죠. 어허. 나 무서웠어.